이번 이 과제를 하면서 내가 과연 에이비엠 미라클 스쿨에 오지 않았다면 지금의 이 일들이 사실 일어나지도 않았겠지만 일어난다 한들 감당할 수 있었으며 아니면 아마 교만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었을까?
음.
라는 생각을 했고요. 그래서 저는 네, 그래서 저는 제가 에이비엠에 온 거 자체가 저는 예수 신비적이라고 느꼈습니다.
저성격에 잘 못하지. 그러니까 진짜 좀 와도 저렇게 깨, 깨질까 어쩔까 할 정도로 자매님이 의심 만만했던 분이었는데 저 깨지는 게 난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이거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.
네. 네.
어, 어.
그래서 이제 교회 같은 거를 제가 그전에 계속 얘기했지만 의무적으로 안 가면 찝찝하니까 나갔던 제가 그리고 그리고
그치, 그치, 그치. 이거 얼마나 자유의 여인이야. 그러니까 나는 묶이는 것도 되게 싫어하잖아 또 그지. 어, 어,
네. 그리고 세상 것을 정말 너무 사랑했던 제가
어. 나 옛날 나 보는 것 같아 자매님 보면. 어,
그리고 이제 마음속에 감사함과 평안함이 전혀 없었던 제가 그리고 불평불만을 일삼던 제가 그리고 아이들한테 제대로 된 기도를 한번 해준
어, 어. 그치, 그치. 경제 판단 남 욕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지. 응, 응.
어, 그리고 아들, 아이들한테 기도 한번 제대로 해준 적 없던 제가 그리고 가정의 소중함도 몰랐던 제가 이렇게 네, 이렇게 에이비엠 안에서 평안하고 감사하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저한테는 사실 신비스럽다는 말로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아이고 다 나온다 다 나온다. 진짜 그게 신비야.
되돌아보니까.
그지? 자매님 바뀐 게 신비다.
네네.
그지?
네, 맞아요. 아마 제 주변, 근데 이게 사실 뭐 지금 뭐 제 주변에 뭐 세상적인 친구들을 아예 안 만나는 건 아니지만 만난다 해서 제가 아직은 막 걔네한테 갑자기 만나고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예수님을 얘기하고 이러진 않거든요. 근데 걔네들이 하나같이, 하나같이 계속 입모아 얘기하는 거, 왜 이렇게 뭐가, 너 뭐가 이렇게 달라졌지? 계속, 계속 에이비 하고서 계속 듣는 소리가. 뭐가 이렇게 뭐가 달라진 거야? 분위기가 왜 이렇게 달라졌어? 계속 이 얘기를 하는데 사실 뭐 그거는 저만 아는 거니까 당연히
그지. 그러니까 이게 신비스러운 거야, 벌써. 쟤 뭐야? 뭐, 쟤는 한자연은 한자연인데, 뭐가 좀 다른 한자연이야.
네.
여러분, 이거 들어야 돼. 비엠님 들어오면. 응.
네.
어.
그래가지고 저는 사실 에이비엠 만나고 내가 백팔십 도를 변했다고 저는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로 장담할 수 있어요.
에이비엠 팬 되겠다.
네. 그래서 저는 어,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와 다르게 이제 오 주 남았다고 하니까 아, 너무 서운한 거예요.
어. 어, 그래.
<laughs>
원래 끝나가면서 서운해. 처음에는 이거 언제 가지? 언제 이십 줄 하지?
어, 맞아요.
이거 맨날 선교사님들 그러고 딱 터지면서 이러는데 아쉽죠, 이제.
아, 네, 아쉽고 이게 사실 뭐 이제 어, 숙제로 해야 돼서 사실 뭘 계속 말씀을 듣는 것도 있지만 이게 그래도 더 많이 습관화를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고.
이제 아쉬울 때 끝내야 돼. 아쉬울 때 끝내야 또 참관생도 오고 그러지. <laughs> 어. 어, 소화를 시켜야 돼. 이게 참관생 하면서 소화를 시키는 과정인 것 같더라고, 다들. 이거 들을 때는 정신없이 지나가.
음, 맞아요.
뭐가 뭔지. 어, 음,
그리고 제가 이제 에이비엠을 하면서 이제 마음이 열리고 사실 영이 좀 막 그래도 열렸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주일에 이제 그냥 교회 가서 듣는 설교만, 설교 말씀에서도 굉장히 공명이 되고 감사해서 막 눈물이 나요.
국민대.
저는 주일에 이제 주일에 가잖아요.
아우, 아우, 아우. 응.
그럼 저 혼자 흐느껴 맨날 울어요.
오, 와, 은혜가 임하였나.
어, 그냥 모르겠어요. 이렇게 어디에 계속 뭔가 하나 꽂히면 그게 막 너무 감사해서 눈물이 굉장히 나고 그리고 제가
감, 감성이 어린 이, 소, 이 소, 시인처럼 돼. 우리가 신비로운 자잖아. 시인이 신비스럽잖아. 그죠? 우리 천국에, 천국의 시, 시인이 된다니까?
네.
예? 어, 음.
제가 진짜 완전 현실주의자의 공감 능력 하나 없거든요. 왜냐면 넌 너고 난 나야.
<laughs> 애한테 그러니까 공감 못하지, 그제?
막 이런 게.
어.
네, 그랬는데 요즘에는 상대방이 뭔가 진심들 얘기를 하잖아요. 그럼 가슴이 아려와요.
오, 대박!
그리고 그리고 가끔 뭔가 이 사람이 진심으로 다 얘기하면 저도 모르게 이렇게 진동이 와요.
와,
그게 꼭 그 성경적인 말씀이 아니라 은혜적인 말씀이 아니더라도 그냥 이 친구가 무슨 말을 할 때 가끔 저도 모르게 진동이 와가지고 근데 이 진동이 가끔은 너무 세가지고 귀가 엉엉엉 할 때가 있어요.
어, 오, 와.
근데 귀가 귀가 엉엉 할 때까지는 그때는 거의 이제 같이 에이비엠 안에서 뭐 조모임을 하거나 이럴 때긴 하지만 이렇게 저는 뭔가 세상 사람들과 섞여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제가 이렇게 딱 진동을 느끼니까 아, 아, 지금 여기서도 성령님이 나랑 같이 하시네.
응.
여기는 어,
당연하지. 뭐 조모임 할 때만 뭐 그러나? 주님이 항, 항상 함께 하시지?
네, 이렇게
어.
네, 이제 시댁에 가면 시댁 식구들을 믿질 않으니까 이제 술 모임을 자주 하세요. 이러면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옆에서 막 그냥 같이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이렇게 진동도 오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,
와, 대박이다. 그 술잔치, 술, 술판 벌어진 데서도 진동이 와.
하나님이
야, 천사가 따라다니는구만, 아주 그냥 우리 자매님을.
네, 그래서 그래서 아, 하나님이 아, 진짜 우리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이 가정을 정말 사랑하시는 거야.
어. 어.
나를 통해서 이 가정 다 믿을 수 있을 거라는 뭔가
그치, 거기서 이제 성령님 저분들을 저 기쁨을 이 세상에서 찾으려고 저렇게 술을 드시는데 주님이 참술이라는 거 알게 해주세요. 이러고 기도하는 거야. 그리고 저 술 들어갈 때 성령님 술 들어가요. 바뀔지어다. 저 성령술로 바뀌었다. 저분들은 반드시 성령술을 마실 것이다.
음,
지금은 세상술을 마시고 있지만 반드시 성령술을 마실 것을 내가 믿고 선포하노라 하면서 이러고 기도하는 거야. 거기서. 이게 여러분 빛의 삶이지. 그냥 나 그 자리에 술 잠깐 안 가. 아니요. 이거는 되게 소극적이에요. 그냥 가야 되면 가야지 뭐 어떻게 해.
음,
그러면 그냥 광신자 소리 듣잖아. 여러분 거기 안 가면. 가서 거기서 빛이 되면 되는 거거든. 그러면 이제 이분들이 영향력이 생기지. 맨날 피하면 쟤네들 크리스찬 애들, 쟤네 극단적인 다 광신자들 미워해 다 우리를. 그래서 우리 크리스, 종교적인 크리스찬들 다 미워하는 거야.
음,
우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지금, 아, 저 세상 사람들이. 그러지 마세요, 여러분들.
맞아요. 맞아요.
들어가세요. 그 안으로 소굴로. 그래서 빛을 비추세요.
네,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지금 뭐 제가 하고 있는 청소년부터 시작해서 제 주변이 온통 소굴이기 때문에 어, 네,
응. 속, 진짜 소굴에 있지. 어. 다, 오나가나 다 소굴이야. 그제? 어, 어,
네, 그렇기 때문에 이 소굴을 제가 다 끌어안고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
삼 분 남았습니다.
어.
어, 전혀 또 아, 뭐, 걱정 네, 네, 음,
소굴을 즐겨요, 거기서. 와, 내가 빛을 내가 난 즐기겠다. 아니, 빛이 어둠이 없다면 무슨 빛의 의미가 있느냐? 어둠이 있으니까 빛이 더 빛나는 거 아니겠느냐? 나는 빛된 나를 즐기겠다. 내 안에 계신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즐기겠다. 빛이여 비추라.
하면서 어둠으로 쑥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앉아만 있어도 비춰져.
아,
본인 믿어. 내가 지금 내 안에 있는 빛이 있으니까 지금 빛이 쫙 나가는 거야. 그거 가만히 계시는 거야. 그래서 보는 거야. 이 사람들이 어떻게 분위기가 바뀌나, 어떻게 이, 이 공기가 바뀌나.
음.
이거 주시야. 얼마나 즐거워. 혼자 비밀이. 이 비밀스러운 삶이야. 이렇게 비밀스럽게 말은 안 했는데. 야 보면 물어와. 또 요즘 뭐 좋은 일이 있니? 이러면. 그럼 한마디 쓱 떴죠. 너무 갑자기 이때다. 예수 믿게 해야. 근데 있잖아. 내가 있잖아. 이야. 어제 가갖고 말이지. 막, 어, 에비비라는 데가 있어. 그때 막 이러지 마시고. 있잖아. 우리, 우린 신비스러운 존재잖아. 하나씩 하나씩 나눠줘요. 너무 다 풀지 마라, 보따리를. 여러분들 되게 궁금해하는 사람들 있잖아. 하나씩. 우리 요전에 우리 에스더 간사님이 얘기했다 그럴 때 막 와서 가르쳐달라 그러는데 가서 배워야 돼. 이거 참 잘하셨어. 이게 막 싸구려로 풀어놓잖아. 그러면 이, 너 이상한 데 갔어. 이거나 들어. 여러분 이거 지금 여기 와서 제 이, 이거 채찍질을 맞지 않으면서 이거 들어봐봐. 이거 약간 뉴에이지 같잖아. 뭐 상상 가르쳐, 사운드 완전 뉴에이지지. 그 이걸 공부를 쫙 하면 이해가 가고. 근데 여러분들 그냥 밖으로만 가르쳐줘봐. 여러분. 돼지한테 진주를 던지면 안 돼. 궁금하게 만들어야 돼. 그래서 하나씩 야금야금 야금 나는 던져준 거야. 더 궁금하면 가서 배워 이래.
어, 사실 지금 저한테는 참 제 자신을 내세우고 싶어 안달날 일들이 정말 가득하거든요, 요즘.
일 분 남았습니다.
음,
지금 일을 하고 있는 회사에서도 굉장히 막 인정받고 있고, 강의를 나가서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, 선생님들도 너무 좋았다고 칭찬받는 이 일들이, 근데 사실 이걸 제가 깨닫지 않았다면 저는 이런 말을 들었으면, 어, 그래, 역시, 역시 한자야.
음, 음, 음. 그치. 난 뭐 좀 능력이 있어.
아, 역시 했는데 저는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
뭐 이랬겠지. 그제? 어.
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통로로 저를 써주시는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기도하게 되고 그리고 저를 칭찬해 주시면 이제 믿는 분들한테는 아 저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하나님이 다 이끌어 주시고 있어서 저는 그거 믿고 가고 있다.
음. 아우.
그래서 너무 재밌다. 이렇게 말 수 있, 말할 수 있는 지금이.
왜냐면은 저렇게까지 바뀌었냐, 야. 우리 박수.